손으로 잡아봐.
만져, 만져봐.
예. <laughs>
만져봐. 꽥꽥꽥.
깨깨 거기 이렇게 만져봐. 만져봐. 옳지, 옳지. 만져봐. 만져봐. 응. 만져봐. 이렇게 만져봐.
만져봐. 어, 만져봐.
응, 응, 응.
만져봐.
거기 뭐. 이리 와봐. 왜? 왜? 가려워?
꽥꽥꽥꽥.
할머니 보고 약 발라달라겨. 할머니 보고 약.
꽥꽥꽥꽥.
여기 가려운가 봐.
또 물렸어 너?
꽥꽥. 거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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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잘생겼다, 너네. 아,
잘생겼어요? 거위가 다 그렇지 뭐.
저, 나비네 대를 어디서 보면 서.
야, 야, 만져봐. 만져봐. 만져봐.
<laughs> 앉았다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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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할머니 안 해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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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안녕. 안녕.
개, 개. 앉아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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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
아예 지금 잘하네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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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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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아이, 착하다. 아이, 착하다.
개, 개.
거의 착하다.
앉아, 앉아, 앉아.
너도 만져줘? 너도 만져줄게.
팔아 이렇게.
너도 만져줄게, 일로 와. 너도 좀 만져줄게. 그래, 이뻐, 이뻐, 이뻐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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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앉아. 그쪽은 넘어가지 마.
정말 잘생겼다.
똥만 안 싸면 내가 참 이거.
데리고 자겠는데.